현장 조사 결과를 간단히 브리핑하겠습니다. 저희들이 현재 이 지역의 26개 지점에 표면하고 1m 지점에서의 공간 방사 선량률을 측정을 했고, 측정 결과 최대 1.4 microsievert per hour가 나오고요. 또 좀 높게 나오는 부분 5개 부분에 대해서 현장 감마 공간 분석기라는 고분해능 핵종 분석기로 측정한 결과 핵종은 세슘 137로 확인됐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또 이 5개 부분에 대해서 시료를 채취해서 저희 대전에 소재하고 있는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본원에 가서 정밀 분석을 해서 그 핵종 특성이라든지 범위들, 예를 들면 몇 그람당 얼마 정도, 농도, 오염 농도 정도를 정밀 분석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분석 결과는 추후 안전위원회와 상의를 해서 또 추후 계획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금 현재 분석 결과를, 측정 결과를 토대로 볼 때는 1.4 microsievert per hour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사람 매일 하루 1시간씩 그 지점에 서 있고 1년 동안 서 있어도 우리가 연간 허용 선량률의 약 한 반 정도 미치는 선량률이기 때문에 위해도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이나 이런 분들에 대해 특별히 우려를 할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또 기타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원자력 안전위원회와 또 유관기관과 상의해서 추후 향후 계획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시죠?
정밀 검사는 언제 가나요?
그거는 지금 가서 적어도 3일 내지 5일 정도 걸립니다.
이 정도가 이례적인 숫자입니까?
지금 핵종이 세슘 137이라는 것은 자연 핵종은 아닙니다.
원인은 어떻게 유추하고 계신 거예요?
원인은 지금 현재 이 Asphalt의 지금 현재 보면 옛날에 그 포장된 Asphalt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골재나 아니면 Asphalt 원재료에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색깔 다른 거에 이쪽 부분, 저쪽은 아니고요.
네네. 아니고요.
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정밀 분석은 가서 농도 분석이나 이런 걸 해봐야 알겠습니다.
하수구와는 관련이 없는 건가요?
네, 없습니다.
그러면 Asphalt에 가까워질수록 방사선량 수치는 높아질 수 있는 거네요.
조금 높아지죠.
세슘 137이 주로 어느 지역에?
어느 지역에서 검출되는 건 아니고요.
좀 이따 전화드리겠습니다.
그건 인공핵종입니다. 인공핵종이라서 뭐 산업에 여러 군데 이용이 되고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제지공장 같은 거 두께 측정기라든지 아니면 뭐 그 많은 산업 이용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여기 지역 주민들한테 지금 오늘 조사한 결과에 대해서 브리핑하거나 발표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이 주민들에 대해서는 아마 관련 유관기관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희들은 지금 그 어떤 기술적으로 지금 분석을 하러 온 사람들이지 이거에 대해서 뭐 향후 계획이나 이런 걸 얘기할 수 있는 입장
그럼 뭐 일단은 현재는 이웃 지역 주민들과 관련해서는 아무 계획이 없으신 거네요.
당장에
당장은 없고요. 일단 아마 원자력 안전위원회하고 뭐 상의를 하겠습니다.
여기가요, 당장에 꼬맹이들, 어린애들 다니는 길이잖아요. 그 길이고 조치를 당장에 취할 수 있는 조치는 뭐가 있나요?
글쎄요, 지금 뭐 조치라는 게 사실은 뛰어다녀도 크게 거기서 만약에 뭐 하루에 1시간씩 뭐 누워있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은 크게 위해도는 없는 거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주택지 같은 데서는 발생되지 않은
근데 다른 일반 잠깐만요. 예.
이게 Asphalt 원인이면요. 이렇게 오래된 Asphalt는 다른, MBN 황지윤인데요.
아니 지금 순서를 정해놓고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Asphalt가 오래돼서 원인인 거면은 서울 시내 이런 데 되게 많을 텐데 거기도 이 정도 기준치 허용 넘어가는 수치가 나올 수도 있단 말씀이신 거예요?
글쎄, 그거는 제가 뭐라고 답변을 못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직 그 서울시 전역에 대해서 조사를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적어도 이 Asphalt를 깔 시점에 비슷한 지역에 깔았다면 그쪽은 다 한번 측정을 해봐야겠군요.
그렇게 글쎄 뭐 그럴 가능성, 중요한 거는 이게 뭐 오염원이 어떻게 되느냐는 상당히 찾아내기 힘드니까 그 시점에 깔았던 Asphalt 전수조사하겠다. 그것도 상당히 굉장히 큰 문제 아닐까요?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많은 그 부분에서 불확실성이 많은 부분이고, 언제 어디서 예를 들면 하수구에 뭐 하나 오염물질이 들어갔다고 그래가지고 전 하수구 다 조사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Asphalt 이렇게 한 건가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 당장에 그 조치를 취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당장의 조치를 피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 같습니다.
다른 조사에서도 세슘 이런 게 나온 적이 있나요?
다른 조사에서도 세슘 나온 적이 있습니다. Asphalt에. 근데 그게 지금 제가 정확히 기억은 못하는데, 그런 적은 없어요. 다 뭐 위해도는 없었기 때문에 다 일반 폐기물로 처리된.
그럼 지금 상황에서 특별한 조치를 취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네, 저희들 직접 판단은 그렇습니다.
궁금한 게요. 이게 1시간씩 1년 동안 쭉 하면 반 정도라 그랬는데, 그러면 3시간씩 1년 동안 있으면 기준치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 3시간씩 매일 1년 동안 여기서 누워있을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그건 굉장히 보수적인 가정이죠. 그리고 방사선이라는 게 거리의 그 제곱에 비례하는데, 그러니까 뭐 가정을 아주 극도로 심각하게 한다라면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
오늘 측정한 5개 포인트 이외에 더 추가로 보신 지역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나요?
네. 예, 좀 이 지역에 지금 한 26개 지점을 저희들이 측정을 했습니다. 26개 지점을 측정을 했는데, 최대치가 지금 1.1m 지점에서 1.4 마이크로시버트가 나왔습니다.
아, 저희한테 보여주신 게 최대 지점인가요?
예, 최대치가 1.4. 적은 거는 0. 거의 안 나오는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요 지금 같은 길에서도 새로운 거하고 구형하고의 선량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일반적인 측정하는 그런 장소하고 여기랑 비교하면요, 어느 정도 차이가 납니까? 한 10배 정도 차이 난다고 보면 됩니까? 일반적인 데하고.
예, 일반적으로 서울이 지금 약 한 140, 150 정도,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겠습니다만 140 정도, 140 나노시버트 정도 나오는 걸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그 지질 구조의 특징에 따라 가지고 뭐 한 180에서 100에서 200 사이로 왔다 갔다 하시는 거죠.
거기에 비교한다면 여기는
아니, 비교한다라는 게 아니라 백그라운드니까 항상 거기에 살고 계시는 겁니다.
한 10배 정도 안팎의 수준이다.
예. 10배 정도 이게 상대적으로 높다라는 거지 10배가 높다고 위해도가 있다라는 건 아니라는 거죠.
Asphalt에서 방사선이 검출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세요.
그게 오염이 된 거죠. 그게 Asphalt 그 원재료가 무슨 이유에서든지 간에 세슘이 어떤 유입 경로에 따라서 들어간 거죠.
Asphalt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제작하는 과정이든지 아니면 뭐 공사 과정이든지 이런 뭐 산업이용이라든지 세슘 같은 경우에는 산업이용이나 이런 데 많이 쓰니까. 근데 주로 보면 저희들이 추정하는 거는 이게 골고루 나타나는 걸 볼 때 그 Asphalt 재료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
지금 저희가 이 결과에 대해서 좀 더 정말 구체적이고 상세한 그런 거는 추후에 좀 발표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딱 하나만 더 질문을 받고 그냥 왜냐하면 저희 현장 브리핑이기 때문에 좀 가서 정리를 좀 해야 될 시간이 지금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정밀 분석 결과가 나오면 좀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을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저희들 지금 또
아까 처음에는 요오드라고 예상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요드라고 예상한 적이
준아 빠져.
근데 그 요오드라는 말이 나왔는데 세슘이라서 더 위험하고 뭐 그런 거고.
없는데. 아니요, 요드라고 누가 얘기한 적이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까 하수구에 있는 하수구에서 요오드가 검출됐을 가능성도 있다. 그 초반에 아까 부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얘기는 전혀 없습니다. 그 요드는 뭐 병원에서 많이 쓰거든요. 갑상선 치료제로. 그러니까 그런 치료제들이 뭐 이제 뭐 인근 병원이나 이런 데서 하수구에 버렸을 수도 있죠. 그건 아닌 거, 지금 보니까 아닌 것 같고요. 세슘은 그 지금 조금
그러니까 세슘이라서 더 위험해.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다 방사선에 따라서 특징이 있는 거고요.
세슘 137이 인체에 영향을 미치려면 어느 정도 수치가
그게 이제 보통 그 인체 영향을 어느 정도를 보느냐에 따른 틀린데요. 우리가 보통 그 즉시 영향을 미치는 거를 한 100그레이 정도, 100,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제가 좀 어떤 핵종류냐는 중요하지 않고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을 때 피폭 선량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약 0.5 시버트, 피폭 시간을 고려했을 때 0.5 시버트 이상 됐을 때 어떤 임상적으로 유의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혈액상의 변화라든가 구토라든가 그런 게 나타나기 때문에 0.5 시버트 정도 돼야 되고요. 1 시버트 정도 이상 되어야 이제 오심이나 구토라든가 조금 더 심각한 영향이 나타날 수 있는 수치가 한 1 시버트입니다. 1 시버트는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발견된 양은 시버트 이상
아까 1.4 마이크로시버트.
0.001.
아니,
100만 분의 1입니다.
1시버트는,
이제 선량률과 선량의 관계는 선량률에다 곱하기 이제 어떤 피폭 시간이라는 개념이 들어가야 됩니다.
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측정한 1.4 microsievert per hour는 시간당이고 거기에 어느 정도의 상주할 것이냐 이런 이제 그 시나리오를 어떻게 가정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저희가 아까 그 보수적으로 평가했을 때도 여기를 하루에 1시간 이상 계속 통과한다고 할지라도 일반인 선량 한도인 1mSv, 연간 1mSv의 반 정도 되는 수준으로 미미하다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정밀 평가는 저희가 이런 농도 분석 결과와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그렇게 우리가 보도자료 같은 형태로 아마 브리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시버트는 급성 피폭 얘기지, 그거는 여기하고는 상관없는 얘기 아닌가요?
예.
1시버트 피폭 얘기는 발전소처럼 그 급성 피폭이 있을 때 이야기지, 여기처럼 상시적으로 지나가는 곳에서는 누적되는 피폭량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럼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려서 드리겠습니다. 자연 방사 선량률이란 것은 일단 그 어떤 지형, 고도, 지각 암반의 위치 등이 어떤 걸로 구성되는지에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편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저희 나라는 아까 저희가 우리 환경방사능 감시망에서도 보여드리는 것처럼 약 한 100에서 200 nanosievert per hour 사이에 존재합니다. 많게는 300 nanosievert per hour까지 측정된다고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인도의 일부 지방, 브라질의 일부 지방에서는 그거의 10배, 100배 이상의 자연방사 선량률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하고요.
아, 예, 나오는 거.
안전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는 그 지역에서 수백, 수천 년을 살아갔던 사람들 이야기고, 여기는 지금 전혀 모르고 있다가 이제 그걸 알게 된 거지 않습니까?
예.
그걸 1대1로 비교하는 거는 맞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서 그렇게 보수적으로 가정을 하더라도 일반인 선량 한도 미만으로 나오기 때문에 심각한 영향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